또 이겼다. 롯데 자이언츠가 3연승을 달리며 이제는 봄때가 아닌 진짜 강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 불안했던 모습은 사라졌고 유강남, 손호영, 반즈까지 줄줄이 살아나며 전력은 점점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전민재의 부상은 아쉽지만 그 공백을 이겨내고도 강한 롯데의 팀 컬러는 분명 달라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태형 2년차 롯데가 어떻게 체질을 개선했고 어떤 방식으로 진짜 상위권을 노리고 있는지를 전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2025년 롯데 자이언츠의 경기력은 단순한 봄의 반짝이 아닙니다. 지난 시즌 무기력했던 롯데와 비교했을 때 올 시즌의 팀은 투타 밸런스, 멘탈, 조직력, 그리고 경기 운영 모두에서 눈에 띄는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김태형 감독의 시스템 리빌딩, 그리고 주축 선수들의 회복과 부활이 있습니다. 지난해 부진과 함께 조기 시즌 아웃까지 겪었던 유강남은 올 시즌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술 후 빠르게 회복한 그는 체중 감량, 기술 훈련, 코칭 스태프와의 꾸준한 소통을 통해 2025 시즌 현재 타율 3할 3푼 8리, 2홈런 12타점으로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찰리 반즈와의 호흡에서 보여지는 안정된 리드와 타격에서의 집중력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력을 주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유강남을 신뢰했고 유강남은 성적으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안방이 안정되자 마운드 운영도 더욱 공격적으로 변화하고 있죠. 감독의 신뢰를 경기력으로 갚아내는 베테랑의 귀환은 팀의 에너지 레벨 자체를 끌어올렸습니다. LG에서 기회를 잡지 못했던 손호영은 롯데에서 날개를 달았습니다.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홈런을 기록하며 주전 3루수로 도약했지만 올 시즌 초반 부진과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그러나 복귀 후 멀티히트를 연속으로 기록하며 다시 타격감을 끌어올리는 중입니다. 특히 키움전에서의 2타점 적시타는 그가 얼마나 결정적 순간에 강한지를 보여주는 예였습니다. 이제 손호영은 단순한 기회 요원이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중심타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동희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3루에서 강한 임팩트를 보여주는 손호영의 존재는 롯데가 무너지지 않고 연승을 이어가는 핵심 중 하나입니다.
올해 초 1선발 반즈는 다소 부진하며 중도 퇴출설까지 돌았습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은 1선발이 제 몫을 해줘야 한다며 냉정하지만 믿음 있는 메시지를 전달했고, 반즈는 고척 키움전에서 7이닝 1실점이라는 완벽한 피칭으로 반등했습니다. 반즈는 큰 변화 없이도 구위, 경기 운영, 제구를 개선해냈습니다. 팀의 에이스 역할을 완벽히 해냈죠. 불펜을 아끼고 경기 흐름을 잡아주는 반즈의 존재는 단순한 1승 이상입니다. 무엇보다도 김태형 감독의 운영 스타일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지난해엔 리빌딩과 실험의 흔적이 강했다면 올해는 결과 중심 운영이 뚜렷합니다. 유강남을 앞세운 포수 리드, 레이예스, 윤동희, 나승엽 중심의 타선 배치, 정철원, 김원중 필승조의 탄력적 기용까지 각 파트별로 기민한 전략 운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롯데는 단순히 득점력뿐 아니라 중반 이후 뒤집는 경기 운영 능력, 즉 강팀의 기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재 롯데자이언츠는 3연승을 달리며 리그 상위권을 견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의 상승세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롯데가 연승 기조를 유지하며 진짜 강팀으로 올라서기 위해 필요한 전략과 보완점은 무엇일까요? 현재 롯데 타선은 황성빈, 윤동희, 레이예스, 나승엽, 전준우, 유강남, 손호영으로 이어지는 상, 중, 하위 타선의 밸런스가 매우 우수합니다. 특히 1에서 3번이 출루하면 4에서 6번에서 해결해주는 구조가 안정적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순 변동은 여전히 유동적입니다. 레이예스는 상위 타선과 중심 타선을 오가며 위치가 바뀌고 있고, 손호영 역시 상황에 따라 하위 타선 혹은 6번 정도로 기용되고 있습니다. 타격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의 고정 타순 유지, 그리고 대체 선수 기용 시에도 흐름을 잇는 유연한 전술 적용이 중요해집니다. 전민재의 부상으로 안축이 무너진 지금 대체 선수 기용이 핵심입니다. 박승욱, 김민성 등 플랜B 선수들이 갑작스레 들어왔을 때 타격보다는 수비 안정감에 집중하는 배치가 필요합니다. 특히 중, 하위 타순의 연결고리를 유지하는 운영 전략이 필수입니다. 롯데는 김원중, 정철원, 박시영, 김강현 등 확실한 필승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빡빡한 일정이 겹치면서 불펜 소모량 증가가 예상됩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이 바로 spot-off 전략과 역할 분산입니다. 승차가 넉넉한 경기에는 김원중을 아예 쉬게 하고 정해진 구원 요원을 투입하고, 정철원과 박시영은 연투 방지 로테이션을 명확히 적용해야 하죠. 롱릴리프 요원 확보에서 갑작스럽게 컨디션이 난조를 보이는 선발 투수의 스윙맨 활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한 경기 승리에 연연하지 않고 시즌 전체 체력을 아껴가는 운영이 필요합니다. 지금 반즈는 부활의 기로에서 중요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외국인 투수 교체 카드는 김태형 감독이 손에 쥔 비상 플랜입니다. 반즈는 단기적으로는 연속 퀄리티 스타트, 장기적으로는 57이닝 안정감 확보가 필요합니다. 나균안은 5이닝 이내 강판 빈도가 높기 때문에 체력 조절과 변화구 다양화가 절실합니다. 이 두 투수가 자리만 잡아도 롯데는 타 팀보다 1에서 2승은 더 벌어들일 수 있는 팀으로 바뀝니다. 선발 안정이 되면 불펜, 타선, 수비까지 모두 안정감을 얻습니다. 전민재는 타율 1위를 기록하며 올 시즌 롯데 타선의 숨은 핵심이었습니다. 게다가 2루와 유격수를 오가며 내야 수비의 중심 역할도 해왔습니다. 현재 대체 자원은 박승욱, 김민성 정도로 좁혀지며 타격보다는 수비 안정 중심의 운영이 중요해졌습니다. 타순 하단부에 배치하면서 공격 부담을 줄이고 실책 방지와 병살 유도, 수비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또한 전민재의 복귀까지 최소 일주일 이상 소요될 경우 그를 대신할 이번 타순의 출루형 자원 발굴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때 황성빈의 1번 고정이 더욱 중요해지고 유강남이나 손호영의 상위 타선 배치도 실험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봄에만 반짝했던 롯데가 진짜 강팀으로 변모하려면 세 가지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계속되는 위기 상황에서 침착한 대응하며 한 경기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조직력과 베테랑들의 책임감을 통한 시너지를 구축해야 합니다. 특히 올 시즌에는 선수단 전반의 기량 평준화와 다양한 시나리오 대응력이 장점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리듬을 여름까지 가져가는 지속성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더 이상 봄에만 반짝이는 팀이 아닙니다. 유강남의 반등, 손호영의 부활, 반즈의 회복까지 각 포지션에서 살아난 선수들이 진정한 강팀의 기반을 만들고 있습니다. 전민재의 부상은 아쉽지만 전체적인 팀 분위기와 밸런스는 분명히 올라왔습니다. 지금처럼 유연하고 집중력 있는 운영을 이어간다면 롯데는 2025년 시즌 끝까지 진짜 강팀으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이제 롯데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